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휴대폰 요금 미납일 때 선불폰으로 해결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휴대폰 요금이 밀려서 정지되면 선불유심만 개통해서 쓰던 휴대폰에 꼽고 요금만 미리 충전하면서 미납 해결 전까지 선불폰으로 사용하시면 되는데요. 먼저 선불폰 개통을 쉽게 하실 수 있게 크게 세 가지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선불유심을 구매하시면 되는데 단말기 그대로 쓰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고요. 두 번째는 유심만 구매하고 나서 셀프 개통 빠르게 해결하는 방법. 마지막 세 번째는 개통 신청 끝나고 어떻게 사용하는지 알려드릴 거니까 이 영상 하나로 휴대폰 사용 쉽게 해결하시면 됩니다. 유심은 가까운 편의점에서 쉽게 구매할 수 있는데요. 통신사 미납이 어디 있든 선불폰으로는 누구나 개통할 수 있습니다. 유심은 KT나 LG 유심 중에서 구매하시면 되는데요. 먼저 선불 호환되는 KT 유심입니다. KT의 할부금 미납 없을 때만 구매하시면 되는데 이마트24나 GS25, CU에서 사진과 같은 종류로 구매하시면 되고요. 다음은 선불 호환되는 LG 유심입니다. LG의 할부금 미납 없을 때 구매하시면 되는데요. 이마트24나 배민비마트, 그리고 아무 편의점이나 다이소에서 사진과 같은 종류로 구매하시면 됩니다. 이제 셀프 개통 빠르게 하실 수 있게 알려드릴게요. 선불 유심은 아직 교체하는 거 아니고 화면 멈춰놓고 이대로만 따라하시거나 뒤에 영상 보고 순서대로 따라하시면 되는데요. 자, 먼저 선불폰 셀프 개통할 수 있는 통신사 어플을 다운받을 건데 KT 유심 구매하셨으면 엔텔레콤 멤버십 K망을 다운받으시고 LG 유심 구매하셨으면 엔텔레콤 멤버십 L망을 다운받아주세요. 미납 없을 때만 번호 이동으로 신청 가능하니까 어플 켜서 신규 개통을 누르고 선불로 선택합니다. 다음 간편 인증으로 본인 확인을 진행하시면 되고 인증 후에 인증 확인을 누르시면 되는데요. 간편 인증 안 되면 가까운 대리점에 방문 개통할 수 있도록 도움드리니까 저희 오토텔레콤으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태블릿 소유자 회원번호라고 대리점 코드를 적는 건데요. 2746812 꼭 해당 숫자를 적고 조회를 눌러서 회원명 박땡선이 보이면 개통이 가능한 거니까 이제부터 빈칸만 순서대로 채우시면 되는데요. 연락처엔 이전 번호를 적으시면 되고 주소지로 요금 고지서는 발송되지 않습니다. 다음 번호 채번에서는 내가 쓰고 싶은 번호를 선택할 수 있으니까 뒷번호 4자리를 적고 원하는 번호를 선택합니다. 선불 유심 정보를 등록하실 땐 KT 유심은 맨 뒤에 알파벳만 빼고 숫자만 유심 번호에 전부 적으시면 되고요. LG 유심은 모델명을 유심 모델 코드에 적으시면 되고 일련 번호는 유심 번호에 적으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요금제를 선택하시면 되는데 30일 단위로 충전만 하면서 자유롭게 쓰시면 되거든요. 보통 가성비 무제한 요금제로 선불 396 요금제나 선불 459 요금제로 많이 쓰고 계시니까 내 예산과 사용량에 맞는 걸 선택하시면 됩니다. 증빙 서류는 그냥 다음 단계로 넘어가시고요. 마지막으로 성함 사인을 내 이름으로 바르게 정자로 적으시면 끝입니다.
개통 신청이 끝나셨으면 고정 댓글에 저희 오토텔레콤 채널로 연락 주셔서 개통 활성화를 요청해 주시면 되는데요. 개통 활성화까지 끝나면 이제 유심 끼워서 어플에서 실시간 출금, 카드, 가상계좌 등 충전해서 바로 사용하실 수 있게 도움드리겠습니다.